6.25 때 북한군과 싸우다 전사한 희생자를 기리기 위한 합동위령제가 10월 30일 남양주시 수동면 위령탑에서 거행됐습니다. 1983년에 건립됐다가 훼손됐던 위령비는 1995년 순직자 부락인 내방리 몽골촌 공원에 재건립됐으며, 한국자유총연맹의 관리하에 매년 10월에 합동위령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내빈들을 비롯한 보훈단체장과 기관단체장, 유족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한국자유총연맹 남양주시지회 사무국장의 경과보고에 이은 한창갑 지회장의 추념사가 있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북한 괴뢰군과 싸우다가 현장의 본급이었습니다. 동면 인천 상륙자.
진정한 나라 사랑이며 참다운.
이어 참석자들의 헌화로 위령제는 마무리됐습니다. 애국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자유수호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하고 그 뜻을 되새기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